이제 내빈석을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. 양가어머님, 내빈께 인사. 이제 오늘의 주인공이죠. 신랑 신부를 만나볼 차례입니다. 제가 신랑에게 신부는 어떤 사람인지 물었습니다. 그랬더니 신부는 매력이 참 많아서 오랜 시간 만나고 결혼을 하는 지금까지도 계속 새로운 매력을 발견하게 되는 사람이다 라고 하더라고요. 앞으로 신부와 함께할 그 나날들이 그래서 너무 두근거리고 기대된다고 했던 신랑. 여러분, 잠시 뒤쪽을 봐주시겠습니까? 지금 신랑이 많이 긴장하고 있을 겁니다. 잠시 후 그 떨리는 마음을 내빈 여러분께서 뜨거운 호응과 박수로 감싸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오늘의 빛나는 주인공 신랑 입장!